안녕하세요. 뉴케이 핑크입니다. 오늘은 닭 잡은 매 들려드릴게요. 옛날 어느 시골 마을 홀로 손주남매를 키우는 중년의 과부 여인이 있어요. 과부는 마을의 일을 도우며 품삯을 받아 근근히 손주들을 키우면서도 후일에 손주들에게 필요할까 싶어 닭 여러 마리도 정성껏 키웠어요. 그러던 어느 날 일을 하고 품삯을 받아오니 손주들이 창백한 얼굴로 마당에 서 있는 거예요. 닭장에 모이를 주러 갔더니 닭들이 전부 죽어 있었어요. 손주들의 말에 과부가 서둘러 닭장에 달려가 보니 닭들이 죽어 흩어져 있고 웬 매 한 마리가 죽은 닭을 파먹고 있는 거예요. 손주들을 위해 애지중지 키우던 닭들이 죽었다는 생각에 화가 난 과부는 빗자루로 매를 때려 죽이고 말았어요. 잠시 후 집안으로 매 사냥꾼들이 들이닥쳤어요. 내 매를 죽였으니 당장 그 값을 물어내시오. 뭐라고요? 내 닭값을 물어내기 전엔 한 푼도 줄 수 없어요. 둘은 실랑이 끝에 고을의 사또를 찾아갔어요. 현명한 사또가 사연을 다 듣고 꾀를 내었어요. 사또는 매 사냥꾼에게 물어요. 매들은 주로 무엇을 잡고 가격은 얼마더냐? 네, 꿩이나 토끼 등 들짐승을 주로 잡고 가격은 아무리 둔한 놈이라도 오백 냥은 좋게 됩니다요. 오호, 그렇구나. 그럼 솔개는 무엇을 잡고 값은 얼마더냐? 아, 솔개는 닭이나 개구리 등을 잡고 값도 없이 그냥 거저입니다요. 솔개에 별 관심이 없었던 매사냥꾼은 시큰둥하게 대충 대답했어요. 판결을 내리노라. 과부네 닭을 잡은 것은 솔개이니 사냥꾼이 닭값을 모두 물어야 할 것이며 보름 안에 다 치르지 못하면 잡아다 곤장 백 대를 치리라. 매 사냥꾼은 혼비백산하였고 과부는 눈물을 똑똑 흘리며 감사해했습니다. 과부는 품삯으로 얻은 돈으로 수수를 사서 수수떡을 만들어 관아로 가져와 사또께 바쳤어요. 사또는 떡을 하나 먹고 맛있다 칭찬하며 바구니에 오 푼을 넣어주고선 남은 떡은 아전과 포졸들에게 나누심이 어떠냐고 권했어요. 과부가 떡을 모두 나누고 집으로 돌아가자 사또는 아절들과 포졸들을 집합시켜 떡 한 개당 못해도 삼 푼으로 쳐서 먹은 양만큼 과부에게 돈을 내라고 당부했어요. 아전들은 무슨 말인가 싶어 당황했다가 이내 사또의 뜻을 깨닫고 푼푼이 돈을 모아 과부네 집으로 보내주었어요. 과부는 왕과 아전들의 마음씨에 감사드리고 작지만 기름진 땅을 사 손주들과 행복하게 살았답니다. 오늘의 교훈. 우리도 사또님처럼 어려운 일을 도울 수 있는 멋진 사람이 되기로 해요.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I love you.